타임머신을 타고 떠나는 그때 그 시간, N년 전 5월 3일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으로부터 12년 전 5월 3일엔 영화 모비딕의 주역들과 만났는데요.
배경은 1994년도고요. 기자가 내부 고발자를 통해서 지금 일어난 사건이 진실이 아니고 거짓이라는 것을 파헤치는 그런 얘기입니다.
영화는 의문의 폭발 사건을 계기로 비밀 세력의 음모를 밝히는 열혈 사회부 기자들의 이야기를 그렸죠.
황정민 선배, 김상우 선배, 역시 또 민희 씨 이렇게 이분들하고 한번 해보면 어떤 그림 나올지 궁금해서 되게 하고 싶었습니다. 생각 외의 그림이 <laughs> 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이나믹하더라고요.
극중 특종에 집착하는 기자로 분했던 황정민 씨. 실제론 이것에 집착했는데요.
촬영장에서 쉬는 시간마다 다 오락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직도 되게 순수한 <laughs> 마음으로 되게 애기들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렇게 재밌냐고 물어봤을 때 다들 너무 재밌다고.
영화 달콤한 인생의 악독한 조폭부터 너는 내 운명의 순박한 시골 총각까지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할 수 있었던 황정민 씨의 비결은?
그 비법은 시간당 5만 원 주시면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2017년 5월 3일엔 백상예술대상 레드카펫을 빛낸 스타들과 함께했는데요. 박중훈 씨와 MC를 맡은 백상의 여신으로 수지 씨가 선정됐고,
2년 연속 MC를 맡게 되어서 또 영광이고 또 선배님과 함께
김혜수 씨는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옥빛 시스루 드레스로 급이 다른 우아함을 과시했습니다. 윤아 씨는 장미꽃을 연상시키는 강렬한 레드 드레스로 시선을 집중시켰고요.
인기상 받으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손예진 씨는 halter neck과 드랍 숄더 디자인이 더해진 크림색 드레스로 단아함을, 김고은 씨는 새하얀 수트 재킷 스타일의 독특한 드레스로 자신만의 색깔을 표현했습니다.
참석하는 데 의의를 두겠습니다.
그리고 각양각색 모델 포즈로 뼛속까지 개그우먼임을 증명한 장도연 씨에 이어
욕심을 부리고 왔는데 마음처럼 비워지지가 않네요. 욕심나요. 백상.
연보랏빛 드레스로 예능 퀸의 면모를 드러낸 박나래 씨까지. 지나고 보니 더 반갑고 새로운 N년 전 그때 그 시간, 스타들과 함께한 추억 여행이었습니다.